뭡니까? 존중이 답이다. 예. 저는 교회 오면 되게 존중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특별히 우리 로운이가 저를 엄청 존중해 줍니다. 예. 제가 앞에 앉아 있든지 저를 찾아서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이 부르는 게 저를 얼마나 존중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로운이 때문에 살맛나지 않습니까? 정말 로운이가 저를 존중히 여기니까요. 저도 로운이를 존중하게 여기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로운이 어디 있어요? <laughs> 듣지도 않은 건데 지금 전혀 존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 안에 들리거든요. 저 들리고 있어요? 안 들리고 있어요? 예, 안 들리고 있어요. <laughs> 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정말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또 이웃들을 정말 존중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 힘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왜 존중이 우리에게 답이 되는지 함께 나누면서 함께 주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존중은 누구를 존경하고 마음으로 우러나서 존중할 뿐만 아니라 그를 귀하게 여기는 것, 중하게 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중의 반대말은 있죠. 존중의 반대말은 무시하고 멸시하고 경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그 맨 마지막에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존중하지 않는 자가 받을 저주인 것입니다. 네. 먼저 우리는 누구를 존중해야 되겠습니까? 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존중해야 됩니다. 성경에 있는 사람들 중 성경에 나온 사람들을 이렇게 반으로 딱 나누면 하나님을 존중한 사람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로 반으로 딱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반으로 나누면 예수님 믿는 사람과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을 그 반으로 나눌 수 있듯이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 수많은 인물들, 그 인물들을 반으로 나누면 하나님을 정말 존중한 사람들, 하나님을 개무시한 사람들. 네. 목사가 개자 써서 죄송한데요. 네. 그런 개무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개무시한 사람들 예를 제가 들어볼 테니까요. 한번 오늘 우리가 처음 읽었던 이 사무엘상 2장 30절도 이 배경이 하나님을 개무시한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가져온 제물들을 예배를 드리기 전에, 그 제사를 드리기 전에 그들이 먼저 좋은 고기, 좋은 부위를 파괴해서 그들의 배를 채웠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경멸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성막에서 봉사하는 여인들을 탐하여서 거기서 음란한 짓을 하고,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완전 개무시한 것입니다.
읽어주세요.
제가 지난주에 성경 일독을 하면서 하나님을 개무시한 또 사람 한 사람 발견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였습니다.
사람들아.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다가 어느 날 다른 난간에서 떨어졌습니다. 떨어져가지고 크게 다쳤겠죠. 병이 들었겠죠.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 자기 병에 대해서 물을 묻지 않고 이웃 블레셋이 섬기는 바알세붑이라는 신에게 가서 자기 병이 낫겠는지 낫지 않을 것인지 그 종을 시켜서 물어보게 합니다.
읽어주세요.
열왕기하 1장 3절 4절. 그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가 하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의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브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 이루어 침상에 누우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좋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에게 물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웃 블레셋에 섬기는 바알세붑, 이 바알세붑은 파리들의 대장을 섬기는 그런 신이에요. 파리가 옮기는 그 전염병을 이 대장이 다 잡아먹는 그런 신이에요. 그런 신에게 자기 앞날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대하면서 읽으면서 제게 이렇게 개인적으로 적용했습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존중한다면 내가 수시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존엄하심을 높일 뿐만 아니라 그분을 인정하면서 그분께 내 앞날을 묻고 있는가?
읽어주세요.
그렇게 저 자신을 적용하게 되었고요.
내가
그 다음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보통 목사가 설교할 준비하면 주로 막 주석 같은 거, 책 같은 거 엄청 많이 보거든요. 보고 참고하고 막 참고할 게 없는가 막 참고하거든요. 또 좋은 예화가 없는가 막 참고하거든요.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 물었는가? 이것이 저에게 질문이었습니다. 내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께 묻고 준비하고 있는가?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진짜 하나님께 묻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인정하면서 내 문제를 하나님께 들고 나오고 있습니까? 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개무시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아주 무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사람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 6장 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이 말은 곧 예수님은 자기 고향에서 자기 친척, 자기 집에서 아주 무시를 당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존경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 이 나사렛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더 존중하기 힘든 위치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오히려 존중하고 높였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로마 군대의 장교인 백부장입니다. 그 백부장이 어느 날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 마치 백부장의 하인이 중풍병이 들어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죽고 싶다고 했겠죠. 그런 괴로움 가운데 있는 그 하인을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백부장. 백부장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 로마 군사 100명을 거느리는 아주 아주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의 간청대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이렇게 합니다. 그때 백부장은 이렇게 예수님을 존중합니다. 마태복음 8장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존중했던지, 예수님 수고롭게 내 집에 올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니까 말씀만 하면 낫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이 본문을 잘 보면 백부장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자기가 부리는 하인, 노예를 얼마나 존중 여기는 사람인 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당시에는 노예는 물건과 같았거든요. 우리가 쓰다가 버리는 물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거 병드는 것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쓰다가 버릴 수 있는 그런 존재인데 그를 불쌍히 여겨서 예수님께 나와서 그걸 고쳐달라고 간청하는 이 백부장의 믿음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존중히 여기는가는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는가 하면 사실은 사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무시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존중하겠습니까? 그죠? 사람을 무시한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가 존중한다는 그 말은 거짓말이에요. 이빨림, 종교적인 이빨림이. 네. 성도를 존중하지 않는 목사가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백날 설교해봐야 그런 종교적인 멘트입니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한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옆에 있는 사람 존중하지 않으면 그것은 위선이고 아주 잘못된 종교행위 된 사람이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한다. 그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존중할 것인가 한번 한 두 가지 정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존중한다 하면서 내 말을 지키지 않는 것, 그 존중하는 게 아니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중은 먼저 그분의 말씀을 잘 듣는 데부터 시작됩니다. 목사를 존중하는 것, 그것은 말씀 시간에 잘 듣는 게 목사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서 결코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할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보면서 너무나 저는 저에게 큰 축복이 된 것은 어떤 교회 성도들보다 주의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교회 거쳐왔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처럼 이렇게 말씀을 듣는 자세가 좋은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다 엉뚱한 짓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엉뚱한 짓 해요. 핸드폰 보고 또 어떤 사람 막 낙서하고 친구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막 엉뚱한 잡념 가운데 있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제가 이렇게 보기가 좀, 원래 설교를 하면 딱 청중을 한 사람 한 사람 아이 컨택 하라고 했는데 너무나 저를 빤히 쳐다보기 때문에 제가 아이 컨택을 잘 못하겠어요. 그렇게 보는 게 아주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첫 번째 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분을 인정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제가 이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가 이렇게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존중하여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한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12장 6절에서 8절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자기의 믿음의 사람으로 선택합니다. 선택해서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따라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예수님 하나님의 명령한 대로 지시한 대로 따라왔습니다. 놀라운 사람이죠. 놀라운 분입니다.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라왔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하나님을 존중하는 귀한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에 더해서 6절, 7절, 8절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자리를 장막을 편 곳이 어딘가 하면 첫 번째 세겜이라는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 아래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뭐하고요? 제단을 쌓고, 그리고 또 있다가 얼마 있다가 그가 이제 먹을 것, 입을 것 이렇게 막 살 곳을 찾아서 동쪽으로 내려옵니다. 약간 밑에 쪽으로 내려오는데요. 12장 8절에 보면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아이성 잘 아시죠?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그가 옮기는 곳곳마다, 창세기 보면 옮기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분께 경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은 그분을 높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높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예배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예배가 되고 있습니까?
그냥 부모님이 가자 가자 해가지고 온 자리가 예배 자리 아니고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그분이 내게 주신 은혜들을 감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형제자매인 줄 저는 확신합니다. 예, 하나님을 어디에 우리가 어떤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새벽에 성도들을 위해서 거의 매일 기도하는데 그 기도 중에 빠지지 않는 기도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있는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존중해야 될 곳, 그것은 바로 가정입니다. 서로 존중하는 가정을 세워갑시다. 5월은 가정의 달이지 않습니까? 그죠? 가정하면, 가정이 가정되려면 무엇이 필수인가 하면, 집이 필수가 아니고 필수가 뭔가 하면 존중이 필수입니다. 존중하지 않는 가정은 가정이 아닙니다. 제가 나이가 좀 이제 한 살, 두 살 먹어가면서 제 굉장히 후회되는 일 중에 하나가 제가 좀 더 나의 집사람, 나의 아내를 더 존중했어야 되는데 하는 후회입니다. 내가 아내를 좀 더 존중했더라면 우리 부부의 삶이 얼마나 더 윤택해졌을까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물론 윤택하지만 좀 더 내가 더 아내를 존중했다면 훨씬 더 윤택한, 정말 여러분들이 부러워서 미칠 정도의 그런 가정을 꾸리지 않았는가, 꾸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십니다. 후회하는 순간 늦지 않다. 지금부터 존중하자. 그런 마음이 제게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존중해야 가정이 가정됩니다. 집안에서 우리가 서로 존중의 시작은, 가정에서의 존중의 시작은 누구로 출발하는가 하면 바로 남편과 아내 사이의 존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남편과 아내가 존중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자녀들도 부모님을 존중하게 되고요. 또 자녀들도 다른 부모들을 존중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정교육 끝입니다. 네. 서로 존중하는 모습을 잘 보이지 않고 맨날 싸우고 치고받고 하면 그건 가정교육이 점점 점점 멀어지겠죠. 저는 제가 들었든지 또 다른 사람이 하는 이야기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서로 까고 무시하고 <laughs> 그런 거 같은데요. 여보, 내가 몇 번이나 말했나? 당신 나 무시하는 거야? 이런 말.
언제 내가 그런 말을 했어요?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이런 거 굉장히 무시하는, 제가 자주 하는 말이거든요. 분명히 제가 말해놓고 내가 언제 그런 말 했냐고 가지고 꼬리발 내버리는 게 있거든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고 그러면서 서로 언성을 높여서 싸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런 말을 잘 안 하는데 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인, 자기 특별히 아내들에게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머리도 나쁜 것이 말이야, 생기도 못생겼다면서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들이 남편에게 또 많이 하는 것은 당신 찌질이라면서 당신은 그런 능력도 없냐면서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건 참으로 안 좋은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 친구는 하나같이 왜 이러냐고 친구까지 완전 박살내버리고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존중이 아닙니다. 존중을 서로 존중하는 첫걸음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존중하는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부부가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립니다. 에베소서 5장 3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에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스스로 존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이제 두 번째 서로 존중해야 될 대상은 자녀들이 부모를 존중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기에 아주 이제 눈이 팍 뜨이는 것이 첫 번째 계명이라는 뜻입니다. 왜 부모님을 순종하는 것이, 존중하는 것이, 공경하는 것이 첫 번째 계명일까요? 네, 자기의 권한을 무시하면 자기 자신도 자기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부모를 존중하지 않고 공경하지 않으면 그것은 곧 나를 존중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모님의 공경은, 부모님을 귀중히 여기는 것은 자녀가 잘 되는 첫걸음입니다. <laughs> 반대로 성경에는 이런 말도 있어요. 자녀들이 부모를 경멸하고 경멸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신명기 27장 16절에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할 것이요. 그래서 모든 백성이 아멘할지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해야 될 일들 중에서 중요한 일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잘 될 일은 없습니다. 요즘 장수하라고 하면 좀 욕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오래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데 장수보다 그 앞에 있는 단어가 더 중요합니다. 잘 되는 거. 잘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입니다. 네. 우리 모두가 다 부모님을 잘 공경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 잘 되고 장수하는 약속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정 안에서 존중해야 될 대상은 부모가 자녀를 존중히 여겨야 됩니다. 에베소 6장 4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건 아주 교육에서 중요한데요. 교육을 제대로 하려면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자녀를 무시하고 또 자녀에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잔소리를 하면 그것이 노여움이 되고 자녀의 인격을 계속 무시하면 노엽게 하는 것입니다. 자녀는 어떤 존재인가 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물인데 그 선물을 노엽게 하고 자녀를 학대하고 교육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바로 교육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이를 존중해야 됩니다. 부모의 존중을 받는 아이는 자존감이 뿜뿜뿜 됩니다. 부모의 존중을 받는 아이는 어디 가든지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가진 능력을 배로 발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누군가로부터 존중받고 있다는 이 느낌, 이 마음은 누구에게도 빼앗을 수 없는, 누구에게도 받을 수 없는 그런 귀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우리 어린아이들을 존중했습니다. 그 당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결단코 귀찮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오면 아니 품 안에 품어주고 그들을 축복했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 아이들을 가슴에 품고 축복하는 우리 부모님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예수님도 그럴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저는 우리를 너무너무 존중한다고 확신합니다. 저 같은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오래오래 기다리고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참아주시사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일꾼 삼으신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존중해 주시는 분이신가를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오래 전에 사온 책인데요. 지난주에 읽었습니다. 이 책 이름은 모든 것이 기본에서 시작한다. 이게 손흥민 아버지 손웅정이라는 분이 지은 책입니다. 요즘 이번에 또 책을 한번 냈는데 지금 현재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데요. 이분 책을 제가 읽으면서 이분의 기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그 중에 이분이 손흥민 선수에게 늘, 늘 강조하는 게 존중이더라고요. 존중. 이렇게 써놨습니다. 시합에서 이기는 것보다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이 존중은 경쟁이 치열한 세상에서 우리를 더 빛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글에 써놨습니다. 저도 얼마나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 치열한 경쟁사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피 터지게 그 싸움을 합니까? 경기장 속에서죠. 엄청난 심한 태클이 들어오고 또 심한 경쟁력 가운데 있는데, 골을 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뛰는 그 동료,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존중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 하는 그런 급박한 세상에 우리가 경쟁 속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을 존중하며 살아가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달라야 됩니다. 세상에 우리가 해답을 주고 답을 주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다들 존중하지 않는 삶을 살아도 우리는 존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하고 내 곁에 있는 이웃을 존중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죠.